뇌졸중 노년기의 가장 위험한 점. 여러분은 뇌졸중이 60세 이상에서 사망원인 1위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뇌졸중, 치매, 암이 세 가지 질환 중에서 가장 비극적인 병은 바로 뇌졸중입니다. 이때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게 됩니다. 단 몇 분 만에 뇌졸중은 건강한 사람을 평생 장애인으로 만들 수 있으며 식사부터 배변까지 자녀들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고통이 너무 커서 차라리 살지 않는 편이 낫다고 토로한 사람도 많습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혈압약을 꾸준히 먹고 혈중 지질을 조절하면 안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너무 강한 혈압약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약이 혈압을 지나치게 낮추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류가 원활히 흐르지 못해 그 순간 막힐 위험이 더 커집니다. 즉, 우리는 병을 예방한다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자신을 뇌경색 위험으로 몰아놓고 있는 셈입니다. 병원은 병이 발생한 후에야 치료할 뿐 일상생활에서 아주 간단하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알려주지 않습니다. 바로 이 공백을 오늘 제가 채워드리고자 합니다. 마트에서 단 2,000원으로 살 수 있는 아주 익숙하고 저렴한 음식이 있는데 이것이 혈관을 깨끗이 하고 독소를 제거하며 혈액을 맑고 원활하게 흐르게 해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을 뇌졸중이라는 공포로부터 지켜주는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올바르게 활용해야 평생 뇌경색이나 뇌출혈에 두려움 없이 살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 부분에서는 반드시 진료를 받아야 하는 뇌졸중 위험 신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정보이므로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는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우선 우리는 뇌졸중에 대해 뇌졸중의 실제 원인을 간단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적을 물리치려면 먼저 그것을 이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뇌졸중 즉 뇌혈관 질환은 사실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뇌경색으로 뇌혈관이 막혀서 혈액이 신경세포를 공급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다른 하나는 뇌출혈로 혈관이 터지면서 피가 뇌 속으로 흘러들어가 직접 손상을 일으키는 경우입니다. 그러나 어떤 형태든 모두 극도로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뇌는 다른 신체 부위처럼 빠르게 회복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뇌가 손상되면 단 몇 분 만에 수백만 개의 신경세포가 영원히 죽어버립니다. 한국에서도 통계에 따르면 뇌졸중은 60세 이상에서 사망원인 상위에 속하며 노인들이 자녀에게 의존하며 살아가게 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무서운 점은 뇌졸중을 일으키는 원인들이 전혀 낯설지 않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과도하게 올라가고 제대로 조절되지 않으면 뇌혈관 벽의 압력이 쏠려 쉽게 파열되어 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강한 혈압약을 복용하면 혈압이 지나치게 떨어지고 혈관이 수축되어 혈액이 원활히 흐르지 못해 결국 막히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이것이 많은 환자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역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고지혈증과 당뇨병도 대표적인 범인입니다. 혈액이 탁해지고 지방과 당이 많아지면 혈전이 쉽게 형성됩니다. 작은 혈전 하나만 뇌로 올라가 혈류를 막아도 즉시 뇌경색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더 나쁜 생활 습관들이 이 과정을 가속화합니다. 짜게 먹는 습관, 동물성 기름이 많은 고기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 흡연, 음주, 운동 부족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매일 이런 습관을 반복하는 것은 곧 뇌졸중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하나는 갑작스러운 사망이고 다른 하나는 살아남더라도 무거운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걷지 못하고 말이 분명하지 않으며 기억력이 저하되고 일상생활을 가족에게 완전히 의존해야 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때는 환자 본인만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자녀들도 정신적 경제적 부담을 짊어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졸중이 발생한 뒤에 치료하려는 것은 이미 너무 늦은 것입니다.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아직 변화할 시간이 있을 때 일찍부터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2,000원짜리 방패 뇌졸중 예방 질문이 생깁니다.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는 간단하고 저렴하면서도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답은 값비싼 약이나 복잡한 의료 장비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마트에서 약 2,000원 정도면 살 수 있는 곳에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오랫동안 한국인들의 식탁에 올라온 익숙한 발효콩 음식 청국장입니다. 제가 왜 이 음식을 강조하느냐 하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으며 효과가 강력하다는 점입니다. 어느 마트에서든 구할 수 있고 어느 한국 가정에서든 먹어본 적이 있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청국장이 단순한 전통 음식일 뿐만 아니라 혈관을 정화해주는 자연의 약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과학적으로 볼 때 청국장에는 혈전을 녹이는 특별한 효소가 들어있어 혈액이 원활히 흐르도록 돕고 뇌 속에서 막히는 상황을 예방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높여 혈관벽을 동맥경화로부터 보호합니다.
게다가 청국장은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하고 혈관 염증을 줄여 환자가 전혀 모르는 사이에 뇌졸중을 일으키는 요인들을 완화시켜줍니다. 이는 단순한 입소문이 아닙니다. 한국과 일본에서 진행된 많은 과학적 연구들은 발효콩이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 예방에 확실히 효과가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매일 나토를 먹는 일본인들은 혈관 질환 발생률이 현저히 낮으며 평균 수명 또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이는 단순한 음식 하나가 건강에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청국장을 가장 효과적으로 일상 식사에 넣을 수 있을까요? 먼저 올바른 제품을 고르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좋은 청국장은 자연스러운 황갈색을 띠고 콩알이 그대로 살아있으며 쉽게 부서지지 않고 특유의 강한 향은 있지만 불쾌한 악취는 없습니다. 발효 기간이 짧고 올바르게 된 제품일수록 활성 효소가 많아 체내 흡수가 더 쉽습니다. 마트에서 포장된 제품을 살 경우 무방부제 표시가 있고 유통기한이 충분히 남아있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발효 과정이 제대로 유지되어 효능 가치가 보존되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섭취 방법은 뜨거운 밥과 함께 바로 먹는 것이 가장 간단하며 효소 성분을 그대로 살릴 수 있습니다. 만약 향이 부담스럽다면 채소, 살코기, 해산물과 함께 찌개로 끓여 먹으면 먹기 쉽고 효과도 더해집니다. 또한 최근에는 청국장에서 추출한 캡슐 형태의 건강보조제도 있어 전통적인 맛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침에 먹으면 소화기관이 잘 깨어나고 몸이 비어있을 때 청국장의 효소가 가장 활발하게 작용합니다. 하지만 위장이 약한 분들은 점심 식사 때 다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소화에 더 좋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입니다. 소화기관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30에서 50g 정도의 소량만 꾸준히 먹으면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매일 꾸준히 섭취해 혈액을 항상 맑게 유지하고 자연스럽게 뇌경색이나 뇌출혈 위험을 줄이는 것입니다. 청국장 외에도 오늘 저는 혈관을 지켜주는 또 다른 서민 음식들을 여러분께 뇌졸중을 예방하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된 몇 가지 음식을 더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음식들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하며 섭취 방법도 간단합니다. 첫째는 영지버섯입니다. 동양 문화에서 영지버섯은 영지초라고 불리며 건강을 전반적으로 지켜주는 귀한 약재로 알려져 왔습니다.
현대 과학 역시 이러한 효능이 근거 있는 사실임을 입증했습니다. 영지버섯에는 항산화 성분, 다당류, 그리고 트리테르페노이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혈관의 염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의 가장 중요한 점은 영지버섯의 자연스러운 혈액 희석 기능입니다. 혈액이 끈적이지 않으면 혈전이 쉽게 생기지 않고 그로 인해 뇌경색 위험이 줄어듭니다. 또한 영지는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을 높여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이는 노년층 뇌졸중의 숨은 원인으로 작용하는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 하나 잘 알려지지 않은 효능은 영지버섯이 신경세포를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영지에 들어있는 성분이 뇌의 퇴화를 늦추고 기억력을 개선하며 치매 위험을 줄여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60세 이상에게는 뇌의 졸중과 치매를 동시에 막아주는 일종의 이중방패입니다. 영지버섯을 섭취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얇게 썰어 끓는 물에 약 30분 정도 달여 차로 마시면 됩니다. 더 간편하게는 가루로 만들어 따뜻한 물에 타거나 국에 넣어 함께 먹을 수도 있습니다. 권장량은 하루 약 3에서 5g 정도를 2번에서 4번 나누어 섭취하는 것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영지는 자연스럽게 혈압을 낮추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원래 저혈압인 분들은 적은 양부터 시작해 몸의 반응을 살펴야 합니다. 또한 영지가 강력한 해독 작용을 하므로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몇 달 만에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숙면을 취할 수 있으며 기억력이 좋아지고 무엇보다 혈관에 대한 불안이 점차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실 좋은 음식이라고 해서 모두 비싼 것은 아닙니다. 마트에서 몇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익숙한 채소들에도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졸중을 예방하는 귀한 영양소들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오래전부터 자연 항생제로 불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알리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 이 성분은 항균, 항염 작용뿐만 아니라 혈중 지질을 낮추고 혈전 생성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국과 서양의 여러 연구들에서도 매일 마늘을 먹는 사람들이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 위험이 훨씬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장 간단한 섭취 방법은 다져서 김치나 샐러드에 곁들여 먹는 것입니다. 만약 먹기 힘들다면 구워 먹거나 찌개에 넣어도 되지만 알리신은 마늘이 생으로 다져졌을 때 가장 강력하게 작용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루에 1쪽에서 2쪽 정도의 마늘만 꾸준히 먹어도 혈관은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양파입니다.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벽을 손상과 염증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케르세틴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노년층의 경우 매일 식사에 조금만 양파를 추가해도 벼틈 요리, 국, 샐러드 등 어떤 방식이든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참고할 점은 양파를 생으로도 익혀서도 섭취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샐러드로 생으로 먹으면 영양소가 그대로 유지되고 익혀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입맛에도 더 맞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으며 이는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 진행을 막는 효과가 있다고 입증되었습니다. 라이코펜은 혈액 속의 해로운 활성산소를 청소하는 청소부 역할을 하여 혈관을 젊고 탄력 있게 유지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토마토는 익혀서 약간의 식물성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라이코펜이 더 잘 흡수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생으로 먹는 것 외에도 토마토 소스 요리, 토마토 수프 혹은 달걀과 함께 조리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토마토 수프 한 그릇은 맛있을 뿐만 아니라 혈관을 위한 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녹색 채소들입니다. 청경채, 시금치, 브로콜리 등은 모두 혈관에 충실한 친구입니다. 이들은 풍부한 식이섬유를 함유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비타민 K, C, 엽산이 많이 들어있어 혈관벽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또한 녹색 채소에는 천연 질산염이 들어있어 체내에 들어가면 산화질소로 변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매일 식사에 최소한 접시를 더하면 몸은 뇌졸중 위험을 막아주는 보호막을 얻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발효콩, 마늘, 양파, 토마토, 녹색 채소 같은 서민 음식에서부터 영지버섯 같은 신비한 약재까지 모두 가까운 마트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멀리서 찾을 필요도 없고 비싼 약을 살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올바르게 고르고 올바른 방법으로 먹으며 꾸준히 실천하기만 하면 혈관은 언제나 깨끗하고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식습관만으로 충분할까요? 다음 부분에서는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지만 뇌를 지키고 뇌졸중을 막는데 큰 힘을 발휘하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평생 건강하게 사는 진짜 열쇠입니다. 우선 손에 대해 이야기해 뇌를 효과적으로 지켜주는 간단한 습관들을 보겠습니다. 많은 과학 연구들은 손을 자주 사용하는 것이 단순히 운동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뇌를 자극하고 신경계의 민첩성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된다고 밝혔습니다.
손에는 무수히 많은 신경이 모여 있으며 글씨를 쓰거나 젓가락을 잡거나 악기를 연주할 때마다 뇌는 반드시 작동하고 연결되며 지시를 내립니다. 손은 뇌를 오래도록 유지시켜주는 일종의 직접적인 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매일 젓가락을 사용하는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밥알 하나하나를 짚고 김치를 집어 올리는 동작은 단순한 손재주 훈련일 뿐 아니라 뇌를 끊임없이 단련시켜줍니다. 매일 스스로 글자를 몇 줄 써보거나 단순히 자녀나 손주의 이름을 펜으로 다시 써보는 것도 기억력 저하를 예방하고 뇌졸중을 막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손뿐만 아니라 얼굴도 운동이 필요합니다. 웃을 때 얼굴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웃음은 단순한 기쁨의 표현이 아니라 뇌를 위한 약이기도 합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웃음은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켜 스트레스를 줄이고 혈압을 낮추며 혈관을 보호합니다. 매일 아침